안녕하세요. 상민익스프레스 나상민입니다. 자, 오늘 고객님 평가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, 저희 이사 어땠어요? 네, 발만 나옵니다.
아, 네, 만족스럽습니다.
네, 어떤 점이 만족스럽나요? 있는 그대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어, 이사의 그 내용물 그대로 전에 이사, 현재 이사 온 집에 그대로 해주시고, 그리고 그 저희가 원하는 거, 그 뭐라고 해야지, 이거를 부수, 어, 부적으로 다 더 해주시고, 그리고 깔끔도 하고, 아무튼 여러저로 마음에 들었습니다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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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부수적으로 했던 거. 예. 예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사장님은 백 점 만점에 몇 점?
어, 천 점 드릴게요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그리고 신속성은 어땠어요, 사장님?
어, 빨랐어요.
신속성. 아, 신속성. 그 다음에 에이에스 없었죠, 오늘?
네. 네.
네, 그리고 친절도는 어땠죠? 몇 점 주실 수 있어요? 친절도. 저희 다 친절하고 기분 좋겠죠?
어, 점수로 매길 수 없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나오시고, 네, 예, 오늘 이사 어땠어요?
네.
다음에 또 이용할게요.
예, 어떤 점이 하나 포인트를 한번 잡아주신다면 어떤, 아, 깔끔해요?
너무 깔끔해요, 일단.
네, 아, 아, 그래요?
깔끔하고 빠르고.
또 여기가 또 새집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지고 굉장히 조심 많이 했거든요. 오늘 열심히 빨리 이제 신속하게 잘해드렸습니다. 자, 고객님들, 네, 박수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또 이렇게 보시면, 예, 주방도 빨리 보도록 할게요. 주방도 이렇게 깔끔하게 왔고, 자, 이쪽으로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. 자, 이게 여기도 선반에도 깔끔하게 저희가 하나하나 정성을 다 보였습니다. 예, 보시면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집이 오늘 저희가 어, 인테리어가 이게 다 돼 있는 집이라 조심조심 했거든요. 저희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 저희가 다 설치해 드렸고, 예, 다 설치했습니다. 예, 저희가 가져와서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요. 음, 여기도 깔끔하게, 예, 여기 이쁘게 다 해드렸죠. 자, 옷도 이쁘게 잘 돼 있고, 예, 이것도 우리가 설치해 드렸고, 이런 데는 나중에 잘해야 되는 게 뺄 때 사가지고 딱 되면 이게 벽지가 찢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천장도 이럴 때 할 때 나중에 어, 이사 다 한 다음에 이게 꽉 이빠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뺄 때 조심 빼야 되고, 그러면 벽지가 또 찢어질 수도 있습니다. 오래돼가지고 찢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어, 저희가 뭐 잘못해서 그러지 않더라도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신경 써서 저희가 이거 다 와서 조립해가지고 다 해드렸어요. 네. 그다음에 냉장고도 빨리, 요즘에는 신속하게 좀 빨리빨리 봐야 되니까, 자, 여기 보시면, 자, 냉장고 깔끔하게 저희가 또 정리해드렸고요. 음, 맥주도 이렇게 정리해드렸고, 이번에 음식물을 많이 버리셨더라고요. 그 다음에 아, 렌즈다이, 예, 이렇게 이렇게 자, 이렇게 예, 티비도 다 확인했었고요. 예, 집이 참 깔끔하네요. 이쁘네요. 참. 음, 이런 타일 같은 데도 엄청 조심해야 됩니다. 이런 타일도. 네, 마지막 침대. 아, 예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네. 선생님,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또 찾아주실 수 있겠죠? 저를 찾을 수 있겠죠?
또 올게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항상 어, 맞아. 여기도 어, 이게 조립식 컴퓨터. 선배님 잠깐만요. 나오세요. 예, 이게 잘 돌아가죠? 확인. 이게 충격이 되게 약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다 확인했고, 예, 의자도 찢어짐 없이 다 잘 왔고요. 예, 이렇게 이렇게 아우. 음, 가끔씩 어, 블라인드 해드리냐고 물어보는데 저희가 다 해드리거든요. 이 블라인드도 다 해드리니까 자, 또 열심히 해서 신속하게 에이에스 없이 친절하게 자, 삼박자 잘 맞춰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상민익스프레스 새벽 네 시 반에 제가 일어나가지고 항상 열두 시까지 견적 보고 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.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